어, 그 펫시뮬레이터라는 게 펫시뮬레이터 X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저는 일단 뉴비기 때문에 펫을 잡아야겠죠. 일단은 코인을 다 먹고, 얘들아 공격해! 공격해! 아, 그리고 제가 고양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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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레벨 하나 더 있거든요. 공격해! 고양이 두 마리의 힘을 받아라. 근데 다 네모네모하다. 너무 네모네모한데 이거? 오케이, 코인. 오케이. 이건 뭐지 근데? 오케이, 많이 먹고. 오케이, 메리 솔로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에 뭐하나요? 저는 메리 솔로 크리스마스를 즐겼답니다. 메리 솔로 크리스마스. 좋았어. 한 번에 코인을 이렇게 많이 먹을 줄이야. 얘들아 공격해! 박살내버려! 아, 어, 아주 코인이랑 코인을 없애버려. 응? 크리스마스엔 뭐지? 컴플리트? 와, 뭐야? 뭐지? 방금 보석이 엄청, 뭐야, 뭐야? 아, 그리고 여기 선물 상자 그 부시면 돈 엄청 많이 준다는데? 어, 저기도, 저것도 잡는 건가? 뭐야? 좋아. 따라와. 저 녀석도 잡을 거야, 내가. 와, 칠 점 오 케이. 이걸 잡을 수 있는 거 맞긴 해. 야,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긴 해? 이거 잡으려면 사 분은 걸릴 것 같은데. 좋아, 해보자. 와우, 그래도 이거 많이 주긴 하네. 야, 코인 안 주냐? 야, 코인을 주라고. 한번 나는 에그나 좀 뽑으러 가볼까. 에이알, 딴 거. 너무 세다, 쟤. 인간적으로 쟤 너무 세. 한번. 어? 저 보물상자를 깨볼까? 이 케이 나쁘지 않아.
좋아. 돈 많이 주고. 좋아, rank up. 어, 보석도 있네? 내 보석 안 잡습니다. 어, 쌍, 상자? 오케이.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 그냥 다 먹어줘야겠다, 내가 코인을. 어? 일단 여기가 코인이 한 만 원 돼야 되네요. 한 코인이 많이 돼야 돼. 뭐, 일단은 빨리 얘들아 뽑자. 아, 현질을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쉽네. 빨리빨리 잡아라, 빨리. 저 코인. 응? 얼른 잡아야 되는데. 근데 이건 뭐지? 레벨업 하는 건가? 어, 뭐지? 오케이. Oh my god! 어? 잠깐만. 설마나? 잠깐만. 일, 십, 백, 천, 만. 여기 어떻게 들어가? 아니, 나 코인 만 코인 됐는데. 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 드디어 하루 만에 고수가 들어오면 드래곤이 진짜 클래스? 이게 바로 유튜버의 클래스. 하루 만에 이렇게 된다니. 와, 근데 그 돈자루가 굉장히 좋은 건가 봐요. 여러분들, 돈자루가 뭐 있으면 뭐 해야 돼요? 당연히 에그 뽑으러 가야죠. 얘만 자꾸 에그 뽑으러 갑니다. 와, 뭐야. 야, 근데 진짜 세긴 하다, 이 코인이. 제발 좀 빨리 잡아라. 좋아. 오케이, 거기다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마지막 한 코인도 먹고 가자! 에그 뽑으러 혹시 이거, 아, 캐릭터 재설정은 안 되네. 좋아, 가자. 저스트 더기 허기 워기 워기. 요즘 펫시뮬레이터 X가 굉장히 유행인가봐. 응? 요즘은 펫시뮬레이터 X가 굉장히 유행인가봐요. 한번 제일 좋은 에그 하나 뽑아봐야겠다. 음, 뭐 뽑지? 한번 얘 하나 뽑아볼까?
오, 뭐 나올까? 두구두구두구. 와우, 양! 오, 아까운 어, 코인 많이 없어졌어. 한번 얘도 뽑아볼까? 어, 뭐 나오지? 아, 피그. 아, 한 번 더 뽑아볼까, 이거? 오, 두구두구두구. 아, 카우. 와! 일단 좋은 거 다 올리겠습니다. 좋아. 오, 나 드디어 고드 되는 건가? 오케이, 펫이. 좋아, 골, 골드 되지. 와, 엄청 세, 뭐야. 앞으로도, 앞으로 펫 시뮬레이터를 자주 해야겠어. 자, 일단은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 또 만나요. 안녕.